안녕하세요. 뮤직웨이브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소찬휘 노래 티얼스 연주기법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악보에 보면요, 어떤 악상기호 자체가 없습니다. articulation이 전혀 없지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빠른 노래에서 많이 쓰이는 연주기법들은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 이걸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연주가 잘 되셔야 돼요. 이거를 나눠서 정확하게 연주하지 않으면요, 연주가 더 멋지게 들릴 수 없으니까요. 연주기법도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단은 이쪽 마디를 한번 해보면요, 보통 4분음표는 스타카토라는 게 맞습니다. 얘가 지금 8분음표가 붙임줄이기 때문에 스타카토죠. 여기는 slur로 해주시고 끝에만 잡아주면 됩니다. Slur. 다 tonguing을 하시면 안 됩니다. 빠른 노래에서는 다 tonguing을 하게 되면 음악이 딱딱해져요. 그리고 8분음표들은 테누토, 음을 꽉꽉 채워서 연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테누토 표시. 그리고 세 개를 엮어주고 끝에는 스타카토 잡아주고 액센트. 보통 재즈에서는 이쪽 부분을 half tonguing이라고 해서 음을 거의 소리를 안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짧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가 강해져야 됩니다. 한번 여기 연주해 볼게요. 그렇죠? 뒤쪽 음도 액센트 하면서 길게 하지 않고 강하게 짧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해볼게요. 그 다음 음을 slur로 하고 하시고 여기에서 스타카토 잡아주고 테누토, 테누토, 테누토. 그리고 꼭지점 부분은 bending을 살짝 처리해 주세요. Bending. 그리고 slur로 해주시고 여기는 스타카토, 끝에는 스타카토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액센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액센트, slur 묶어주셔야 돼요. 테누토. 그리고 마지막에는 얘를 스타카토 하시면서 재즈 악센트라고 하거든요. 이거 돛 하면서 잡아주셔야 돼요. 도렐레 도 레에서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저는 강의를 이렇게 한 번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러 번 연주를 하셔야 돼요. 여기 불어볼게요. 그렇죠? 다 렐렐렐레 하실 때도 테누토를 해주셔야 돼요. 테누토. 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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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높은 음은 액센트를 가는 게 좋겠습니다. 강하게 떨어주시고 스타카토 강하게 하면서 강하게 좀 높은 음이기 때문에 강하게 액센트를 넣어주면서 스타카토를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짧게. 그리고 묶어주고 스타카토 잡아주고 액센트. 여기만 연주하면 네, 이런 식으로 가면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됐고, 이제 도돌이 가는 거는 뭐 반복적인 거니까 반복 똑같이 하시면 되고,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테누토, 8분음표는 테누토, 테누토랑은 음을 꽉 채워서 연주, 스타카토 묶어주고 스타카토 액센트 해주면 됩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습니다. 그 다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 여기 부분에서는, 여기서는 좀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이쪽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슬러로 해주세요. 전반적으로 슬러로. 여기 세 마디 불어보면 살짝만 비브라토 넣어주면 돼요. 슬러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끊어주시면 안 돼요. 슬러. 슬러라는 거 음을 연결시켜서 부르셔야 돼요. 그 다음 불어봅니다. 그 다음 여기만 하면 테누토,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 bending, 스타카토, 액센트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불어볼게요. 여러분들 연습할 때 천천히 하세요. 봐보세요. 거기 마디를 반복하면서 천천히. 여러분들이 천천히 해서 이런 articulation을 지키지 않는다면요, 절대 연주가 되지 않습니다. 절대 원래 연주를, 원 연주를 잘할 수 없어요. 천천히 해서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를 정확하게 지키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빠르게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반주기 틀고 그냥 요이 땅 하신다고 해서 계속 분다. 100번, 1000번 불어도 소용없습니다. 잘못된 거를 100번, 1000번 불어서 뭐합니까? 그쵸? 제대로 된 거를 100번, 1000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대로 된 거는 뭐 10번만 하셔도 돼요. 근데 잘못된 거를 100번, 1000번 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테누토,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 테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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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카토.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서 크레센도 해주시고 bending, bending을 꼭지점에서 살짝 넣어주셔야 돼요. 깊게 넣지 마시고 살짝만, 살짝 비브라토. 이 부분만 해봅니다. 한번 불어보세요. 여기가 천천히 해볼게요. 네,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도 다 테누토, 시도, 그죠? 테누토, 시도에서 이 꼭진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슬러로 하지만 여기 셔를 대주셔야 돼요. 도랄라, 도랄, 대부분이 다 테누토예요. 도랄라도 살짝 bending, 시도시는 사이드 키, 시도시, 시도시 사이드 키 하셔야 됩니다. 모르시는 분은 주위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시도시 사이드 키, 사이드 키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살짝 비브라토. 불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쪽 부분 합니다. 테누토 스타카토. 그리고 여기는 액센트 하면서 drop. 여기 포인트 drop. 액센트를 넣으면서 drop 떨어뜨리셔야 돼요. 살짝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 drop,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 스타카토 액센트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연주가 여기도 액센트를 해줄게요. 여기 한번 해볼게요. 봐보세요. 강하게 액센트 하면서 살짝 비브라토 넣어주세요. 살짝 도, 레, 그 다음에 솔, 라, 액센트, 솔, 라, 라, 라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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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미 플랫하고 라, 시, 라, 스타카토 4분음표 스타카토예요. 스타카토, 액센트. 꼭지점 부분 액센트. 여기는 끝나는 부분이니까 마디의 phrase 끝나는 부분 여기 bending 처리해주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bending 하실 때 뒤에 음 자체가 길기 때문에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를 길게 빼주셔야 돼요. 길게. 이따 끝나고 전체적으로 연주 한번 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세요. 그 다음 여기 하실 때 레도 위에 꼭지점 부분 강조해 주시고 떼도 스타카토 레도 도 레도 스타카토 스타카토 도, 도라. 그쵸? 얘네들 강조해 혀를 여기다 대주셔야 돼요. 동그라미 쳐주는데 혀를 강하게 대주셔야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솔, 솔, 레, 미 여기도 강조를 해주셔야 돼요. 혀 대는 위치가 달라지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안 하시면 안 돼요. 노래 한 곡을 하더라도요. 그 articulate 혀 대는 위치를 정확하셔야 돼요. 여기 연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double bending을 해주셔야 돼요. Bending을 두 번 처리합니다. Bending 두 번. 와우 와우 다우 와우. 어려우실 거예요. 초보자들 같은 경우 double bending 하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double bending을 하면 훨씬 더 음이 고급스럽고 또 강력한 또 사운드를 냅니다. 그 다음 솔라 액센트 라파 라시라 시 도 시 도 시 테누토 스타카토 그리고 이대로 살짝 비브라토 불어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연주를 천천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말로 설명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보니까 그 연주를 좀 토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도돌이 한번 하고 쭉까지 한번 가볼게요. 한번 템포는 좀 빠르지 않게 하겠으면 좀 템포를 좀 줄여서 해볼게요. 불어봅니다. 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네, 이런 식으로 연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빠른 노래일수록요, 반주기 보고 너무 하지 마시고요. 템포를 줄이시던가 악보로 먼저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반주기로 연주하시더라도 템포를 줄여서 이런 스타카토, 액센트, 테누토, 슬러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해서 연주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one tempo로 하셔야 돼요. 대부분 분들이 그냥 one tempo로 뭐 100번, 1000번 부르신다고 되는데 절대 안 됩니다. 방법을 알고 길을 알고 가야죠. 이거 방향성을 모르고 공부하는 거 안 돼요. 그래서 한 곡을 연주하더라도 방향성을 알고 연주하시기 바랍니다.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